천재 안병규 영독 삼 과의 Extended Reading 보자. 피타고라스 누군지 알지? The Father of Music. 음악의 아버지가 피타고라스래. 수학자 아닌가? 아무튼 everybody, 모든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Every 나오면 항상 무슨 주어? 단수 주어여서 동사도 무슨 동사? 단수 동사 써야 되는 거. That 접속사 이하 목적 절이 되겠지. 뭘 알고 있대? 피타고라스가 is an ancient Greek mathematician. 그지? 누구라는 거? 고대 그리스 수학자라는 건 전부 다 알고 있다. 그러나 did you know, 너는 알고 있습니까? 의문문 과거 동사인 거. That 접속사 이하를 그는 역시 또한 played 연 뭐야 역할을 했대. A big role in music. 음악에서의 큰 역할을 했다는 것을 넌 알고 있습니까? 피타고라스 loved music. 피타고라스는 음악을 사랑했고 그리고 be skilled at 뭐뭐에 능숙하다가 되는 거야. 음? Be good at 하면은 뭐가 되는 거고 뭐뭇을 잘하다가 되는 거고 be skilled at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능숙하다. 뭐 하는 것에 있어서 playing the lyre. 리라, 리라라고 부르는 거래. 어, 컴마 찍고 동격. Ancient string instrument니까 현악기지, 현악기. 고대 현악기인 리라를 연주하는 것에 능숙했습니다. He always 빈도부사 조비디 일합 실제로 not의 위치하고 동일하지. Not의 위치와 동일하다. 부사는 항상 거의 not의 위치하고 맞춰서 쓰면 돼. 그는 거의 항상 믿었습니다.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Everything in the world. Every 나오면 항상 무슨 주어? 단수 주어니까 역시 또 단수 동사. 세상의 모든 것이 was ruled, 지배하는 게 아니라 지배되어진다지. be p.p. 수동태 지배되어진다고. by numbers, 숫자에 의해서 지배되어진다고 뭐 그렇게 믿었대. 피타고라스 새롭지. To him, 그에게는 music은 was no exception. Exception이 예외거든. 그러니까 음악도 예외가 아니었다고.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In fact, 실제로 he was the first person. 그는 첫 번째 사람이었대. 뭐 한 첫 번째 사람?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으로 앞에 있는 the first person 꾸며주지. To find the surprising connection. 발견한 첫 번째 사람. 그 놀라운 연관성. 누구 사이에? Between A and B지. 누구 사이의 연관성이야? 음악과 수학 사이에. 그치? 전명구. 놀라운 연관성을 발견한 그 첫 번째 사람이었습니다. One day, 어느 날 시간부사. 피타고라스는 was walking, 뭐 하는 중이었대? 걷는 중이었대. Past 지나서, 뭘 지나서? Past가 부사가 아니라 전치사로 past a blacksmith's shop. 대장간이지, 대장간. 대장간 뭐 하는지 알지? 칼 만들고 뭐 쇠붙이 만드는데 대장간을 지나는 중이었습니다. 지나서 걸어가는 중이었습니다. When 뭐 했을 때 he noticed something very interesting. 형용사 뒤에서 꾸며주지. 뭐뭐 thing으로 끝나면 그가 음, 뭐 했을 뭐 지나갈 그리고 뭐 했, 뭐 했을 때 지나갔대? 그는 발견했대. 무언가를, 매우 흥미로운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매우 흥미로운 무언가를 발견했을 때는 그는 blacksmith shop을 지나가는 중이었다. 지나가는 중에 매우 흥미로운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Whenever 언제든지. 자 보자. Whenever 나오면 언제든지 혹은 뭐뭐 할 때가 아니라 뭐뭐 할 때마다 해주면 똑같아지는 거지. 뭐 할 때마다 the blacksmiths struck the anvil. 그치? 모루야, 모루. 그지? 왜 우리 요렇게 보통 요렇게 생겨가지고 뭐 요렇게 생겼어. 그래서 여기다가 칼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고 막 망치로 때리잖아. 뭔 그림인지 알겠니? 아무튼 그게 모루야, 모루. 뜨거운 칼 같은 거 막 용광로에서 꺼낸 거 뜨거운 금속 막 올려놓고 두드려 패는 곳. 그 모루를 때릴 때마다 with hammers 뭐 가지고 망치 가지고 모루를 때릴 때마다 different notes 다른 음들이 were produced 뭐 되어졌다? 만들어졌다, 생산되어졌다. 때릴 때마다 계속 다른 음이 만들어지더라 이거지. Also 역시 또한 또한 combinations of these notes 이러한 음들의 these notes는 뭐야? 앞에서 나온 different notes. 이러한 음들의 조합은 combination은 들렸습니다. harmonious 조화롭게 들렸습니다. In some instances. 그치? instance가 경우니까 어떤 경우에는 좀 조화롭게 들릴 때도 있었다는 거지. And not so harmonious. 그리고 그렇게 조화롭게 들리지 않을 때도 있었대. 그치? At other times. 다른 때는 또 그렇게 조화롭게 들리지 않을 때도 있었대. <clears throat> 여기는 뭐야? Combinations of these notes. 여기서는 실제로는 원래는 didn't sound harmonious. 그러니까 줄여서 뭐야? Not so sound, 뭐야? harmonious. 들렸습니다. 그렇지 않았습니다. 들리지 않았습니다. 조화롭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요 얘기. 음. 피타고라스는 원했습니다. Find out. 알아내는 것을 원했대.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지. 알아내길 원했대. 뭘 알아내는 거야? to부정사 동사로서 뒤에 why 이하가 목적어인 거지. 왜 어.
Why 이하가 그냥 누구? The reason 대신 쓰인 애가 되겠네. 그 이유를 밝혀내는 것을 원했습니다. 어떻게? 수학적으로 그 이유를 밝혀내는 것을 원했습니다. Why 이후에 실질적으로 생략되어 있는 게 앞문장 전체야. 그치? 뭐 소, 소리가 harmonious하게 들리고 어째는 안 들리게 안 들리는, 그렇게 들리지 않는 그 이유. 그러면 누구? 선행사 the reason 생략된 얘는 누구다? 관계 부사 선행사 생략돼 있고 이 앞문장 전체가 why 뒤에 들어와야 되는데 생략. 수학적으로 왜 이렇게 들리는지 그 이유를 알아내는 것을 원했습니다. First, 우선 he tried to, 그는 뭐했습니다? 시도했습니다. to부정사 뭐야, try 뒤에 to부정사 나오면 노력하다, 시도하다. 그래서 이 명사적 용법으로 목적어로 쓰인 거지. 발견하는 것을, 알아내는 것을 시도했습니다. 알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뭐를 알아내려고? Find가 동사로서 뒤에 목적어. 그 관계를 알아내려고 노력했대. 누구 사이의 관계야? Between different notes and objects. 다른 물건, 뭐야, 음계와 그리고 뭐 물체들 사이에, 어디 가서 사이에 그 관계를 알아내려고 했대. 뭐 하고 있는 물체? Creating sound vibration. 진동들을, 진동하는 소리를 만들어냈대. 소리의 진동이라고 했네. 만들어내는 물체. 소리의 진동을 만들어내는 물체고 생략된 거 누구야? 주격관계 대명사와 비동사 생략인 거지. And objects which are creating sound vibrations가 되겠지. 누구? 주격관계 대명사 which are creating sound vibrations를 만들어내는 그 물체, 그 음, 다른 다양한 음계, 다 여러 가지 음과 소리의 진동을 만들어내는 그 물체 사이의 관계를 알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He carried out. 그는 carry out 뭐하다? 수행하다야, 수행하다. 수행하다. 그는 수행했습니다. 많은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He 그는 사용했습니다. 다양한 물건들을 사용했다. 뭐 같은 strings 줄, 벨, 그리고 water filled cups. 그치, 물이 든 물이 찬 컵들과 같은 다양한, 다른이 아니라 뭐야? 다양한이지, 다양한. 다, 다른 해도 되고 다양한 물체들을 사용했습니다. In his experiments, 그의 실험에서 with strings, 끈을 가지고 한 그의 실험에서 he 그는 발견했습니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The shorter a string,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중요한 거지. 더 뭐뭐하면 뭐뭐할수록 더 뭐뭐하다. 중요한 건 더 비교급 뒤에 그 뒤에 주어 동사가 있는 거고 실질적으로 이 뒤에 있었던 보어가 비동사 뒤에 보어 있잖아. 이 보어가 누가 된 거야? The shorter가 된 거지. 뒤에도 the note 주어고 that is created 하고 the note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고 얘의 동사는 어디 갔어? 비동사 있어야 되는데 생략. 더 비교급 더 비교급에서 누구 생략 가능? 비동사 생략 가능. 그럼 higher가 얘가 보어인데 앞으로 나가는 거지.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쓸 때 항상 더 비교급 뒤에 주어 동사, 더 비교급 뒤에 주어 동사 혹은 목적어까지 다 써 있는 경우도 있어. 앞에가 부사가 나갔을 때. 그래서 그 끈이 더 짧아지면 더 짧아질수록 그 음계가 that is created 만들어지는 그 음이 is higher 더 높았습니다. 더 높다라는 것을 뭐했다? 발견했다. 뒷장으로 넘어와서 음. He also found 그는 역시 또 발견했대. 그는 역시 발견했습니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ratio 비율이지, 비율. 그 비율 of 뭐야, 이 대 일의 비율이라고. 음? 뭐 되어진 비율이야? 어, 이 대 일의 비율이 주어고 이거 동사. 만들어낸다. The same note 그 똑같은 음들을 at two different pitches 두 개의 다른 피치가 여기선 높이가 되겠지. 음계에서 높이. 두 개의 다른 높이의 같은 음들을 두 개의 다른 높이의 같은 음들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알았대. 말이 좀 어렵네. 예를 들면 무슨 말이냐면 a fifty cent, 뭐야, centimeter string 오십 센티미터짜리 끈은 만들어냈는데 a lower do 그치? 낮은 도를 우리 시작하는 도 있지. 낮은 도를 만들어내고 and a twenty-five centimeter one one은 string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줄은 생산하는데 a higher do 우리 위, 뒤쪽에 있는 도 있지. 그 말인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네. 피타고라스는 further 더 나아가서 더 뭐하게 다양하게 했습니다. 뒤에는 동사 수식이지, 부사로. 뭐를 다양하게 했다? The length of his strings 그의 줄들의 그 길이를 더 다양하게 했습니다. varied하게 했습니다. 다양하게 했습니다. By doing so 그렇게 함으로써 by 뭐뭐 ing 뭐뭐 함으로써지. 그 줄들을 다양하게 함으로써 그는 마침내 부사고 identified 알아냈습니다. The ratios 그 비율을 for six more notes 그치? 여섯 개의 음의 비율을 알아냈대. 여섯 개 이상의 음.
Six more notes, 여섯 개 더, 여섯 개나 더 많은 그 음계의 비율을 알아냈습니다. 누구 사이에? Between do at a low pitch and do at a higher pitch. 낮은 도와, 그치? 이렇게 해야지. 낮은 도와 A, 높은 음도 B, between A and B가 되겠지. 낮은 도와 높은 음, 높은 도 음 사이에 있는 여섯 개의 음의 비율을 알아냈다라는 거지. 그럼 줄을 여섯 개를 어떻게 하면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다 되는지 알아냈다는 거지. Thus, 그래서 all the notes, 그 모든 음계들 on the musical scale, 그 음계에 있는 음계에 있는 그 모든 음들은 could be 뭐 되어질 수 있습니다. 수학적으로 부서끼고 expressed 피피지 표현되어질 수 있다 수동태. This series of eight notes, 여기 지금 조심해야 되는 게 요거 단수 주어야. This series of eight notes, 여기 좀 체크해 놓자. 이거 무슨 주어다? 단수 주어다. 실질적으로 주어가 누구야? This series가 주어거든. 이 일련의 eight notes 했을 때 얘가 주어고 실질적으로 여덟 개의 노트의 시리즈가 되는 거고, 쌤 시리즈가 그러면 다 이게 S 붙어 있으니까 복수 아닙니까? 라고 했을 때 this라고 해서 이 일련의 덩어리를 하나로 보고 있는 거야. 이게 만약에 these로 나오면 these series of 이렇게 나왔으면 여긴 뒤에 전명구니까 이거는 복수거든. 똑같이 es 단수형 복수형 똑같아. 이때는 누구 보고? 지시형용사 보고 아, 복수구나. 지시형용사 보고 아, 한 덩어리로 봤구나. 단수구나. 구분할 수 있어야 돼. This series of eight notes는 in a musical scale. 즉 음계에 있는 이 여덟 개의 음은 is, 그래서 단수 동사 is now called, 지금 불려집니다. 뭐라고? An octave라고 불려집니다. 이걸 옥타브라고 불려준대. Then 그러면 why were some combinations of notes more harmonious? 그러면 그렇다면 왜 의문사 동사 주어지 몇몇 조합 뭐의 음의 몇몇 조합들이 were more harmonious, 더 뭐야 하모니 그 뭐 뭐라 하지? 하모니 하모니 뭐라 하니? 그 더 harmonious 했을까? 듣게 더 왜 하모니가 좋았냐 이거지. Than 뭐보다? Others, 다른 음들보다 그 하모니가 왜 좋았느냐? To find out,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용법의 목적. 밝혀내기 위해서, 이걸 밝혀내기 위해서 피타고라스는 사용했습니다. His favored string again. 그의 가장 좋아하는 그 줄을 다시 사용해봤다라는 거지. He found, 그는 발견했습니다. 조화지, 조화 harmonious, 조화로운. 왜 조화로운이 기억이 안 나서.
더 조화롭냐 이거지. 다른 것보다. 줄 사용해봤대. 그는 발견했대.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The most pleasing harmony. 가장 듣기 좋은 조합은, 하모니는 occurred 생긴다. 뭐 했을 때 생긴다? occurred 여기서는 무슨 동사? 자동사로. 뭐 했을 때 생긴대? 접속사 the length ratio 그 줄의 길이비가 of two strings 두 줄의 길이의 비율이 was two to two, 아 three to two네. three versus two인가? 응. Do and sol 사이일 때, 도와 솔 사이일 때 생긴다. 도와 솔 사이일 때 발생한다. 라는 것을 발견했대. This harmony is called. 이 하모니는 뭐 되어진대? 불려져진대. 뭐라고? Perfect fifth. 완전 완벽한 어, 뭐 오도라고 부른대. 완벽한 오도라고 부른대. In modern music, 현대 music에서 the perfect fifth는 is used 사용되어집니다. 뭐 있어? In tuning musical instruments today. 그치? Tune이 조율하다지. 조율하는 것에. 그래서 누구? 명사, 동명사로 쓰인 거 전치사 뒤에 조율하는 것에 쓰이는데 뭘 조율하는 거야? 오늘날 악기를 조율하는데 하는 것에 사용되어집니다. Ultimately, 궁극적으로 피타고라스는 뭐 했습니다? Put his principles, 집어넣어봤대. 그의 이론을 of harmony, 그 하모니 조화의 이론, 하모니의 이론을 집어넣어봤대. 어디에? Practical use, 실용 실용적 사용에 이제 실용화했다는 거지. 그 하모니 이론들을 실용화했다. 컴마 찍고 뭐뭐 ing 두 가지 뜻. 그리고 동사 원형에 ing 하다 하거나 아니면 동사 원형에 ing 하면서 라고 하거나 편한 걸로 이용함. 그리고 이용했습니다. 그것들을, 그지? His principles of harmony, 그 하모니의 이론들을 복수니까 복수 them 뭐에 사용했대? To cure 치료하는 것에 사용했습니다. Employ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 to부정사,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이용하다 사용하다. 그치? 그의 이론들이 치료하는 것에 이론들을 치료하는 것에 사용했습니다. 뭘 치료하는 거? 질병 of the body and mind 몸과 마음의 질병을 치료하는 데 이용했습니다. No wonder 뭐다? 당연하다.
당연합니다. 뭐는 that 이하 문장 시작이죠. 피타고라스가 is often called, 종종 불려져지는 거. The father of music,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려져지는 거. So called 나왔고 얘는 오형식 수동태가 되겠고 오형식 수동태가 되겠고 얘는 원래 목적격 보어였던 애. 그래서 the father of music이 피타고라스고 피타고라스가 father of music인 거지. 피타고라스가 종종 불려진대 father of music이라고 불려지는 것은 뭐다? 당연하다. Next time, 다음번에 you listen to your favorite music, 너의 가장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볼 때, 다음에 들을 때 perhaps, 아마도 너는 should thank him. 그치, 뭐 해야 할 거다? 감사해야 할 거다. 그에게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까지 삼가 extended까지 마무리하자고.